네, MBC 스포츠중계석 오늘은 대연 킴스볼링장에서 2015 엔데스커피배 전국 볼링대회 8월 여자 클럽전 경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3위와 4위 팀의 경기가 2위와
3위 팀이죠.
3위를 꺾고 올라온 일체회 양팀 간의 경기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세미클럽 일체회. 자, 경기 전에 화이팅을 외치고 있습니다. 네. 자, 일체회는 조은정, 최수기, 문원선, 그리고 세미클럽은 김봉선, 하영숙, 김경란 선수입니다.
네.
먼저 세미클럽의 첫 번째 프레임 경기가 시작이 되겠습니다. 김봉선 선수 160cm 그리고 55kg, 구력은 8년입니다. 14파운드의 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아주 침착하게. 자, 첫 번째 프레임. 세미클럽. 아, 흔들흔들 하고 있는데 7번 핀이 넘어가질 않았습니다.
아. 네. 그렇죠.
네.
얇게 공략이 됐지만 핀액션에 의해서 7번 핀까지 넘어가는 상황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네.
하지만 <laughs> 스트라이크 나지 않네요.
그렇죠?
아쉽네요.
네. 자, 스페어 처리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첫 주자 중요하죠. 3인조 경기에서.
봉선 선수가 네, 스페어 처리 성공합니다.
그렇죠. 네.
네. 약간은 긴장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네.
맞습니다.
이제 일체회 3위를 꺾고 올라왔습니다. 2위 결정전에 지금 올라와 있는데요.
네.
먼저 조은정 선수가 투구를 하겠습니다. 앞서도 보셨습니다만은 구력은 7년 됐습니다.
네.
네.
7년이라면 그렇게 긴 구력은 아닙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아, 4위의 어떤 그 서름을 딛고 2위 팀과의 경기에서도 초반에 결코 물러남이 없습니다.
그렇죠. 아, 네. 오늘 팬들도 아주 많이 왔고요.
네.
일체의 분위기나 뭔가의 기운 같은 것들이 아주 쏠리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게 긴 구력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조은정 선수 자세나 볼의 회전면이나 모든 걸 봤을 적에 완벽하다고 제가 감히 얘기를 할 정도로 그 정도의 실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번에 세미클럽 두 번째 프레임은 하영숙 선수가 준비하는데요.
네.
157, 50kg, 구력이 딱 1년입니다. 네.
네.
14파운드의 볼이고요.
그렇죠.
자, 과연 하영숙 선수가 두 번째 프레임에서 세미클럽 두 번째 프레임. 아, 네.
아, 네.
아, 왼쪽에서 화면에서 보시면 이제 왼쪽에서 이 핀들이 넘어져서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아, 오지 않을까 생각했는데요.
네.
네, 아, 쓰러져 있던 핀이 막아버렸네요.
<laughs> 서로 막았어요. 네.
네, 그 핀이 없었더라면 스트라이크까지.
그렇죠. 스트라이크 났을 수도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두 번째 프레임 스페어 처리.
네, 단 게임으로 결정이 나는 경기이기 때문에 스페어 처리가 아주 중요합니다.
네. 아, 네.
네.
1년 구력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그렇죠.
네. 결코 뭐 스페어 처리 긴장하지 않고, 네.
네, 1년 구력에 TV 파이널 경기 <laughs> 출전 정말 대단합니다.
네네. 예, 분위기 좋아요, 세미클럽.
네.
네. 이제 네 번째 프레임. 과연 조은정 선수. 기분 좋게 조은정 선수가 이제 스트라이크를 잡으면서 출발했던 일체회 아니었습니까?
그렇죠.
네. 자, 다시 한번.
네, 완벽합니다.
스트라이크예요. 나무랄 데 없는 멋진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조은정 선수는 뭔가 주눅듦도 없어요.
일체회 조은정. 네.
아주 자신이 만만하고요. 오늘 뭔가 자기 라인에 자신이 있기 때문에 저렇게 시원한 스윙이 나올 수 있습니다.
네.
절대 움츠러든 듬도 없고요.
그렇죠. 네.
너무 깨끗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어요.
아, 그렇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8번 핀이 넘어지면서, 네.
자세만큼이나, 네, 그렇죠. 자세만큼이나 시원한 스트라이크였습니다.
이제 세미클럽의 네 번째 프레임. 김봉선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세미클럽, 뭐 여러분께서 또 잘 아시죠? 2003년에 창단됐습니다.
네.
예, 문현동에 있는 우일 볼링장에서 연습을 하고 있고요.
그렇죠.
자, 네 번째 프레임 스트라이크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네.
아, 재미있게 진행이 되는데요. 양쪽 모두 한 번씩.
그렇죠. 맞습니다.
네.
스트라이크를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4프레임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역시 2위 결정전답게 최종 결승전에 올라가기 위한 관문이거든요. 선수들이 절대 양보하지 않고요. 두 팀 모두 깨끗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면서 네, 지금부터 어떻게 연결을 시켜나갈지가 더 관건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얼굴 표정들이 좀 더 밝아지고 있어요. 네.
네. <laughs>
한쪽이 또 스페어 처리를 못하니까 또 같이 못하고요.
네.
또 같이 스트라이크 또 스트라이크 나오고요.
그렇죠.
자, 그렇다면 이제 다섯 번째 프레임에서 하영숙 선수하고요.
네.
일체회는 또 최수기 선수, 지금 화면에 보이는 선수죠.
그렇죠.
네.
네.
이 두 선수는 어떤 결과를 만들어낼 것인지.
두 선수 중에 한 선수만이라도 만약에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낸다면 그쪽으로 분위기가 오늘은 조금 더 쏠리지 않겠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네. 양 팀이 모두 더블에 도전하는데요.
네.
자, 일체회 최수기 선수가 먼저 다섯 번째 프레임.
자신감 있는 투구가 제일 중요합니다.
자, 과연
아, 네.
10번, 10번 핀인가요? 네.
그렇죠.
아, 아쉽습니다. 네.
네, 1-3로 정확하게 공략이 됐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백엔드 부분에서 볼의 반응이 약했기 때문에 10번 핀이 미처 쓰러지질 못했어요.
그렇습니다. 네.
세미클럽은 분위기 아주 좋습니다, 지금. 네.
오늘 최수기 선수의 컨디션이 100%라고는 얘기를 할 수가 없어서요. 지금 저 10번 핀이 조금 불안하다는 생각도 조금 듭니다.
네네. 네. 자.
하지만 지금 아주 중요한 순간이라고 생각해야 돼요.
그러면 네. 아, 네.
그렇죠. 네.
성공했습니다. 본인이 한숨을 쉬면서 네, 가슴이 두근두근.
그렇습니다.
네. <laughs> 네.
<laughs> 베테랑 선수들도 우측에 아주 중요한 순간에 저런 10번 핀이 남게 되면 100번 중에 90번을 잡던 선수라도 뺄 수가 있는 상황은 분명히 나올 수가 있어요.
네. 물론이죠. 네.
네.
아직까지도 예, 긴장이 그렇습니다.
<laughs> 네.
입술이 네.
바짝바짝 말이죠. <laughs>
<laughs> 자, 세미클럽의 하영숙 선수의 다섯 번째 프레임입니다.
하영숙 선수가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서 더블을 만들 것인지.
아, 네.
아, 네.
왼쪽에 두 개 핀이 남았어요.
그렇죠.
네.
약간 두껍게 공략되면서 왼쪽에 4번, 7번 핀이 남았습니다. 약간 두껍게 공략됐죠.
1번.
네.
그렇습니다. 1번 핀. 조금만 더 오른쪽으로 갔으면 하는 또 그런 아쉬움도 나왔습니다만.
네.
네. 그러나 여기선 저 두 개의 스페어 처리만 깔끔하게 해준다면, 네.
네. 어려운 핀이 아니기 때문에 집중을, 네.
하영숙. 네. 스페어 처리 성공. 다섯 번째 프레임을 마칩니다. 오히려 스트라이크를 만들었을 때보다 이렇게 스페어 처리했을 때 더 선수들이 좋아하는군요.
네.
네.
그렇죠. 맞습니다. 스페어 처리를 미스하게 되면 나머지 선수들까지 힘 빠지게 되고요.
네.
팀 분위기에 분명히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렇죠. 네. 일곱 번째 프레임 일체회 조은정 선수입니다. 아, 핀 하나.
네, 살짝 두꺼우면서 스플릿이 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하지만 왼쪽에 4번 핀. 네, 빅 four가 섰다가 네, 핀 액션에 의해서 넘어갔거든요.
아, 지금 세미클럽이 두 번의 연속되는 오픈으로 지금 위기에 몰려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네. 자, 조은정 선수가 이 스페어는 꼭 잡아줘야 됩니다. 네.
그렇죠. 어머.
자, 스페어 처리.
네.
아, 네. 자, 이번에 이 지금 조은정 선수의 어떤 그 동작들을 보면 아시겠지만 가트에 빠지는 줄 알았어요.
네. 그렇죠. 던지는 순간 가터에 빠졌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아, 절묘하게 저기서 다시 들어왔어요.
네. 하지만 중약지를 끝까지 놓지 않고 스윙을 했기 때문에 저 볼이 풀려서 빠져버리지 않고 끝까지 올라왔죠.
네. 운이 따르는 지금 일체회고요.
네.
자, 세미클럽 다시 시작합니다. 여덟 번째 프레임. 하영숙 선수.
스트라이크 필요한데요.
두꺼워요. 네.
아, 9개 핀 먼저 쓰러졌습니다. 한 개 핀 남았죠?
네.
네.
그렇습니다. 왼쪽에 6번 핀 남았고요. 오른쪽에 6번 핀 남았고요.
네.
두껍게 공략되면서 다소 쉬운 6번 핀 스페어 처리를 하고 9, 10에서 승부를 걸어야 됩니다.
저희들이 예상했던 것보다 선수들이 너무 긴장을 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개인전보다 선수들이 욕심나는 게 단체전이거든요.
네네.
자신의 클럽의 명예를 위해서. 네.
아, 네. 스페어 처리 성공합니다. 세미클럽 하영숙 선수 여덟 번째 프레임을 마쳤습니다. 아, 이렇게 오픈이 연거푸 나올 것이라고는 정말 생각을 못했어요. 네.
네, 너무 클린하게 경기를 진행해 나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스페어의 미스가 쏟아지면서 점수가 아주 떨어지게 됐어요.
네. 자, 일체회 여덟 번째 프레임입니다. 최수기 선수가 과연 여기서 아, 9개 핀 첫 번째 투구에서
아, 네. 그렇죠. 3번, 네, 3번, 10번 베이비 스플릿이 섰었습니다.
네.
하지만 10번 핀이 넘어갔고요. 우측에 3번 핀 스페어 처리해야 됩니다. 핀 차이는 일체회가 10핀 정도 앞서 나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하지만 여기서 일체회가 어이없는 플레이가 나오게 된다면
또다시 동점이 되는 상황이죠.
그럼요.
네.
그래서 세미클럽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돼요, 지금요. 네.
맞습니다.
자, 일체회 스페어 처리 성공했습니다.
네.
최수기 선수가 스페어 처리 성공하면서 초반에는 일체회가 좀 흔들렸거든요.
그렇죠.
근데 오히려 중반에는 또 세미클럽이 흔들렸어요. 이제 후반부로 가지 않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핀 차이가 얼마 나지 않고요. 9, 10 프레임 남겨두고 있습니다.
네.
10 프레임은 김경란, 문원선 선수, 9 프레임은 김경란, 문원선 선수가 정리를 하고요.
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선수가 이제 김경란 선수거든요.
마지막. 그렇죠.
네.
아, 10 프레임에 나올 앵커가 지금 더 궁금해집니다. 아주 힘있게 릴리즈.
아홉 번째 프레임 스트라이크입니다.
그렇죠. 네. 아, 행운의 스트라이크예요.
그렇죠?
그렇죠. 두껍게 공략이 됐습니다. one three 꽉 차는 스트라이크 아니었고요. 두껍게 공략이 됐지만 마지막 릴리스까지 자신의 힘을 볼에 분명히 전달을 시켰기 때문에 저렇게 행운의 스트라이크 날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끝까지 네, 스윙을 했죠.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아, 저 마지막에 7번 핀 넘어가는 거 한번 보십시오.
네, 7번 핀.
네.
그렇죠.
주먹을 불끈 쥐으면서 네.
맞습니다. 꼭 필요한 스트라이크였기 때문에 저렇게 주먹을 불끈 쥐면서 화이팅하는 저 모습이 저 분명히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어떤 그 역전을 위해서 분위기를 바꾸려면 이 스트라이크 나와야 되는 상황이었거든요.
네. 그렇죠.
이제 마지막 10번째 프레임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역시 조은정 선수가 나오죠?
네, 그렇죠.
네.
역시 조은정 선수가 앵커로 10프레임 나왔습니다. 조은정 선수는 최대한 많이 스트라이크를 쳐놓고 세미클럽의 경기, 그렇죠.
지켜봐야죠. 네.
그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자, 과연 10번째 프레임에서 어떤 결과가 나올 것인지 힘차게 뿌렸습니다만, 예, 두 개의 핀이 남아 있습니다.
아, 얇았어요. 네, 맞습니다.
네.
얇게 공략되면서 오른쪽에 3번, 9번 핀이죠. 더블 우드가 남았습니다. 네, 얇죠.
아, 이러다 보니까 이제 나란히 두 개의 핀이 서 있는데요.
네.
네.
저 핀을 스페어 처리하고요. 많은 핀을 쳐놓고 기다려야 됩니다.
스페어 처리.
네.
성공했습니다. 스페어 처리 성공하면서 이제 보너스 투구.
네. 최대한 많은 핀을 쳐놓고 기다려야 되고요. 스트라이크를 친다면 156점으로 경기를 마무리하게 됩니다.
앞선 경기 때는 일체회가 3위, 4위 결정전에서는 193점이었죠.
네. 그렇죠.
네.
많은 핀 차이를 내면서 3위를 결정 지었었거든요.
네. 자, 조은정 보너스 투구. 아, 9개 핀이 쓰러졌습니다.
네. 네.
네.
155점으로 경기를 마무리했네요.
155점이죠. 네. 앞선 3, 4위 경기 때보다는 확실히 성적이 조금 저조하죠.
네. 네, 맞습니다.
155점. 그렇다면 세미클럽은 앞서 9번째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가 있었기 때문에 이 10번째 프레임에서 더블을 만들어 나간다면,
네. 확정을 짓는 거고요.
그렇죠.
세미클럽이 여기서 오픈을 하게 된다면 일체회가 최종 결승전에 진출을 하게 됩니다.
네. 자, 스트라이크냐?
아, 그렇죠.
아, 이번에 김봉선 선수가 마음 먹고 한번 10번째 프레임 도전을 해봤는데요.
네. 네, 여기서 만약에 김봉선 선수가 저 핀을 스페어 처리를 하지 못한다면 일체회가 최종 결승전에 진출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요.
왼쪽에 2번, 4번, 5번 핀, 쉬운 핀 아니에요. 핀이 많이 남으면 많이 남을수록 분명히 맞습니다.
부담이 될 수밖에 없죠. 네. 자, 김봉선 선수입니다. 3개 핀 있고요. 3개 핀!
네.
야, 여기서 이걸 잡아내네요.
그렇죠. 아, 김봉선 선수 이 핀 스페어 처리로 최종 결승전에 진출할 수 있는 그 발판을 분명히 마련했습니다.
아,
확정을 지었습니다.
네. 자, 보너스 투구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이번 스페어 처리는 모든 이곳 대연 킴스 볼링장에 그렇습니다.
네. <laughs> 조용해졌었어요. 네. 정적이 흐르게 만드는 그런
자, 보너스 투구.
아웃핀이죠.
9개죠? 네, 9개 핀.
네. 60점이죠.
160점이죠?
네.
세미클럽이 160점, 일체회가 155점. 이렇게 되면 세미클럽이 이제 1위 범내골 클럽과 한판 승부를 가지게 됐습니다.